굽는 ASMR!
이마부입니다. 네.
우리 셋째 이모부가 고기를 굽습니다. 오! 고기 너무 맛있어 보입니다.
뭐.
오, 역시, 어, good, good.
아니, 나도 찍어줘.
냠냠냠.
나도 찍어줘.
동생이에요. 계속 자신이 유튜브 찍고 싶다고 해서 보여드릴게요. 공주, 공주병 환자예요. 지금 공주를 엄청 좋아해갖고 공주병 환자라고도 별명이 있어요. 역시,
이마부랑 친구예요.
역시 외숙모하고도 친구입니다.
맞아요. 저를 믿어주세요.
그럼요! 자, 이제 동영상의 연우였고요.
맞았어!
이제 고기 자르는 아스무르 에이에스엠알이죠. 전 이제 아스무르 에이에스엠알 둘 다 쓰도록 하겠습니다.
엄마.
오, 화산!
화살표
오, 대박이네요.
가방에 넣어줘. 이거 머리 가방.
오, 역시 이게 바로 고기라는 거죠.
이거 머리 묶는 가방.
고기. 옛날엔 이렇게 구웠답니다. 오, 불소리 보세요. 오, 로로로로. 오, 쟤까지나 다 올라옵니다. 오, 이제.